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. 사랑해 너만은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. 내가 약해 보였나요? 언제나 걱정됐나요? 달빛에 반짝이는 저 이슬처럼 사라질 것만 같나요? Oh yeah. 불안했나요? 꿈만 같나요? 널 위해서 빛나고 있어. 널 그대 손을 꽉 잡아줄게요. 따스히 감싸줄게요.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. 사랑해 너만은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. 못 이룰 것 없어요. 그대만 있어준다면 어두웠던 맘속에 밝은 햇살을 비춰 언제까지나. Oh yeah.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에 그대의 마음이 전해져. 어깨 이젠 꼭 안아줄게요. 따스히 감싸줄게요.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. 사랑해 너만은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. 달콤한 말도 필요 없어요. 매일 같은 꿈에 행복해요. 내가 미소를 모두 담아둘게요. 깨지지 않도록 지켜줘 끝까지나. 소중해 그 누구보다도 널 사랑해. 믿기지 않는 기적이 찾아온 거야. 사랑해 너만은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. 영원히 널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사랑해 너만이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.
둘, 셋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입니다.
네, 어, 해운대 국제 아이스링크가 <laughs> 이번에 생긴다고 합니다. 네, 진심으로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와.
네, 그리고 더불어서 해운대 락커피 축제도 이월 이십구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아셨죠?
<laughs> 네,
저희가 오늘 부산에 되게 오랜만에 왔거든요.
맞아요.
다들 기분이 어떠세요?
일단 바다도 정말 눈앞에 이렇게 있고 많은 분들도 이렇게 저희를 반겨주시니까 너무 기분 좋게 공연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저희 다음 곡은 어떤 곡이죠?
네, 저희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저희 어, 첫 번째 <clears throat> 첫 번째 첫 번째 앨범 수록곡인 화이트랑 두 번째 앨범 수록곡인 원을 어, 들려드릴 건데요. 혹시 노래 아세요? 아, <laughs> 어, 모르시는 분들도 어, 즐겁게 호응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, 저희도 어, 귀엽고 열심히 해볼게요. <laughs> 많이 호응 많이 해주세요.
네, 그럼 바로 화이트랑 원 이어서 들려드릴게요.
맑은 햇살이 하얗게 날 비추면 나는 너의 따스함을 느껴. 소중한 약속 때론 힘들겠지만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걸. 서로 느낄 수만 있다면 작은 용기가 필요한 걸. 마냥 어린애처럼 내 못지않게 웃을 수 있게 어, 언제까지나 너만의 하얀 빛이 돼줄게. 어릴 적 꿈속 얘기처럼 순수했던 꿈처럼 감싸 안을게. 수줍은 소녀처럼 오로지 널 바라볼 수 있게 내 하얀 마음에 핑크빛
가득 채울게. 달콤한 입술에 살포시 입 맞추면 따스한 사랑이 하얗게 내릴 거야. 시렸던 마음 스르륵 녹아내려 차가운 시절이 이젠 안녕. 불안한 마음 때론 힘들겠지만 너의 힘이 되어주고 싶은 걸. 서로 믿을 수만 있다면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. Oh yeah. 마냥 어린애처럼 때묻지 않게 웃을 수 있게 어, 언제까지나 너만의 하얀 빛이 돼줄게. 어릴 적 꿈속 얘기처럼 순수했던 꿈처럼 감싸 안을게. 언제까지나. 아직은 많이 서투르지만 너에게 많은 진심인 걸. 너를 사랑해. 널 사랑해. 마냥 어린애처럼 때묻지 않게 웃을 수 있게 언제까지나 너만의 하얀 빛이 돼줄게. 어릴 적 꿈속 얘기처럼 순수했던 꿈처럼 감싸 안을게. 수줄게. 소녀처럼 오로지 널 바라볼 수 있게 내 하얀 마음에 핑크빛 사랑 가득 채울게. 달콤한 입술에 살포시 입 맞추면 따스한 사랑이 하얗게 내릴 거야. 첫사랑인 걸까? 널 보면 두근두근대 아무도 모르게 나만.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오직 너 하나.
하나만 들어온 거야. 기적을 원해 오늘 밤 우후후 밤하늘에 내려오는 작은 별들이 하나씩 떨어져 볼 때면 손 모아 꼭 기도했죠. 원해 널 원해 믿을 수가 없어 몰래. Wanna be your one way. 이 마음 영원해. 같은 공간에 우리 둘 단둘이서 오직 하나의 꿈을 꾸기를. 두근두근두근 one love. 두근두근두근 one love. 하나씩 더 들어가 내 맘속엔 네 자리가 생각지도 못한 일이야. 하루하루 변해가 얼굴에 티가 나나 봐. 온종일 미소만 지어. 그녀는 변해 조금씩 우후후 바람결에 불어오는 작은 설렘에 하나씩 소원을 실어봐. 너도 날 사랑해주길. 원해 널 원해 믿을 수가 없어 몰래. Wanna be your one way. 이 마음 영원해. 같은 공간에 우리 둘 단둘이서 오직 하나의 꿈을 꾸기를. 너 하나만 있어주면 돼. 나 하나만 아껴주면 돼. 다가와서 꼭 안아줘. 내 곁에서 나를 지켜줘. Baby 언제까지나. Oh yeah. 원해 널 원해 믿을 수가 없어 몰래. Wanna be your one way. 이 마음 영원해. 같은 공간에 우리 둘 단둘이서 오직 하나의 꿈을 꾸기를. 두근두근두근 one love. 두근두근두근 one love.